영하 사십 도, 영하 오십 도에 달하는 혹한의 빙하기에서 생존해야 하는 게임이 있습니다. 혹한의 빙하기에서 생존할 수 있도록 따뜻한 열을 제공해주는 건 가운데 있는 스팀펑크스러운 보일러뿐입니다. 하지만 그 보일러마저도 석탄이 없으면 가동할 수가 없죠. 높이를 알 수 없는 눈더미 속에서 석탄을 캐야 하는데 동상에 걸리기도 하고 자칫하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극한의 추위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다수를 위해 소수가 희생할 것인가, 더 나을 수도 혹은 악화될 수도 있는 다른 곳으로 탐사를 갈 것인가, 선택의 연속을 하며 혹한에서 살아남아야 하는 게임 프로스트펑크. 그런데 빙하기는 주기적으로 반복이 되고 있고 게임 프로스트펑크 속처럼 추운 빙하기가 정말로 인류에게 다시 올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그걸 알아보기 전에 먼저 빙하기가 발생하는 이유에 대해 알고 가야 합니다. 빙하기는 구체적으로 정의된 시대는 아니지만 지구의 평균 온도가 내려가 얼음이 형성되는 시기를 말합니다. 동식물의 활동량, 개체수가 감소하면 이산화탄소 생성량이 줄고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가 낮아지면 지구의 평균 기온이 내려갑니다. 혹은 거대한 화산이 폭발하면 그 화산재가 지구를 뒤덮어 태양열 에너지를 차단하게 됩니다. 차단된 태양 에너지는 지구로 열 에너지를 보내지 못하고 지구의 평균 온도가 내려가게 됩니다. 지구는 자전과 공전을 하며 비틀어진 자전축 덕분에 여름과 겨울처럼 더워졌다 추워졌다를 반복하는데, 만약 평균 기온이 내려가면 더울 때는 빙하가 다 녹지 않고 추울 때는 더 많은 빙하가 쌓이게 됩니다. 그리고 빙하가 쌓여갈수록 태양 에너지를 더 많이 반사해 빙하기를 가속화시키기도 하죠. 또한 추워진 공기는 이산화탄소가 바닷속에 더 녹아들 수 있게 합니다. 시원한 탄산음료처럼 말이죠. 그렇게 한번 시작된 빙하기는 가속화되어 지구는 점점 추워지는 시대를 지나게 됩니다. 점점 추워지는 빙하기와는 반대로 얼음이 녹는 간빙기를 지나기도 합니다. 태양활동이 활발해져서 태양 복사 에너지가 강해진다거나 수천만 년 동안 지구의 공전, 자전 궤도가 조금씩 변하면서 지구로 도달하는 태양 복사 에너지가 늘어나면 지구의 평균 기온은 다시 오르기 시작합니다. 한번 오르기 시작한 평균 기온은 바닷속에 녹아있던 이산화탄소들을 다시 대기 중으로 배출하고 따뜻해지고 살기 좋아진 지구는 동식물이 번성하기 때문에 이산화탄소 생성량이 늘어 간빙기를 가속화시킵니다. 이렇게 지구는 생성 이래로 수십억 년 동안 수많은 빙하기와 간빙기를 거치면서 얼음이 얼고 녹고를 반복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게임 프로스트 펑크처럼 빙하기가 시작된 혹한의 지구를 언젠가 만나는 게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런 수십억 년 동안 지켜진 빙하기와 간빙기 사이클이 다시는 지구에서 일어나지 않는 현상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금 지구를 지배하고 있는 바로 인간들 때문이죠. 지구의 역사를 보면 인간이 나타나고 인간이 지구를 주인 마냥 행세한 기간은 매우 짧은 기간입니다. 그런데 그 짧은 기간 동안 지구의 평균 기온은 말도 안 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먹고 살기 위해 기르는 식량과 가축들, 에너지 사용, 환경 파괴들은 지구 대기의 이산화탄소 양을 계속해서 늘려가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지구 평균 기온은 끊임없이 상승 중이고 일부 과학자들은 돌이킬 수 없는 선을 넘었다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지구는 이제 인간이 사라지지 않는 한 다시는 빙하기가 오지 않는, 아니 올 수 없는 행성이 돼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에선 이런 기후변화로 인한 온난화가 오히려 간빙기를 불러올 수 있다는 주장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빙하가 녹아 염분이 낮아진 바다, 그리고 높아진 해수면은 이전과는 다른 해류순환을 만들어낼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해류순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지구의 열에너지 이동도 일어나지 않고 추운 지역은 더 추워진다는 간빙기가 일어난다는 주장이죠. 어떤 주장이든 간에 확실한 건 지구에 나타난 인간이란 존재 때문에 빙하기와 간빙기 사이클에 문제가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빙하기가 수만 년간 천천히 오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 갑자기 확 오는 일도 생길 수가 있겠죠. 빙하기가 순식간에 닥쳐온다면 적응할 새도 없이 생존 서바이벌이 시작될 것입니다. 인류의 목적이 빙하기에서의 생존이 된다면 게임 프로스트 펑크처럼 매 순간 희생과 생사의 선택을 하며 생존하는 게 인류의 미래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빙하기에 대한 배경 지식을 충분히 이해하고 게임을 하게 된다면 지금 내가 생존하고 있는 프로스트펑크 속 모습이 미래에 닥쳐올지도 모르는 인류의 모습이라는 걸 느끼게 되고 더 몰입해서 플레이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요? 영상을 통해 빙하기에 대한 배경 지식을 더한 똑소리 나는 게이머가 되시길 바라고 게임 프로스트펑크를 플레이하는 재미도 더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게임 프로스트펑크에 등장하는 혹한의 환경, 그리고 그런 혹한의 환경이 생기는 이유인 빙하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